하루를 살아가는 시편 묵상 삼월 첫째 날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악인들의 세상에서 신앙을 지키려면 입니다. 삼월 묵상은 시편 삼십칠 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시편 말씀은 시편 삼십칠 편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아멘. 오늘의 시편 묵상입니다. 최근에 과거의 삶으로 돌아가는 드라마나 영화가 인기입니다. 시대나 배경은 달라도 내용은 비슷합니다. 현실 세계에서 타인에게 모든 것을 빼앗긴 후 과거로 돌아가서 통쾌하게 복수를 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현대인이 현실에서 타인으로 인한 상처로 고통을 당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하나의 문화 현상입니다. 나 역시 가끔 과거로 돌아간다면 어떻게 할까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내 모든 에너지를 집중하고 싶습니다. 사람 때문에 아파하고 사람 때문에 상처받는 삶이 아닌 오로지 하나님만을 바라고 그분으로 기뻐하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소중한 에너지를 사람과의 관계에서 낭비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나의 남은 생의 모든 열정을 하나님께 향하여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의 뜻대로 사는데 사용하고 싶다는 열망이 듭니다. 시편 삼십칠 편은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마주하는 악인과의 관계에서 어떤 지혜가 필요한지를 고백하는 기도입니다.
시편 일 권에서 다윗은 계속해서 악인들이 곳곳에서 횡행하는 현실 속을 살아갑니다. 이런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는 다윗이나 우리에게 영원한 숙제입니다. 다윗은 젊은 시절에 악인들로 인해 많은 고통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노년에서 다윗은 자신이 악인과 싸우느라 너무 많은 에너지를 낭비했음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편에서 계속해서 반복하며 악인에 대해 불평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불평이란 히브리어의 하라라는 단어로서 마음이 불타오르는 격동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현실의 악인을 바라보며 마음이 격동됩니다. 하나님이 언제 저 악인을 심판할지를 고민합니다. 때로는 내가 하나님의 심판자가 되어 그 악인을 처벌하려고도 합니다. 그러는 사이에 우리는 하나님께 쏟아야 할 에너지를 악인과의 관계에 쏟고 있습니다. 다윗은 악인과의 관계에서 신앙의 해결 방법은 그 악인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고 그분을 신뢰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살아계시고 악인과 의인을 심판하신다는 확고한 믿음으로 내 인생을 그분께 맡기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가난한 자의 심령으로 바로 사는 것입니다. 내가 왜 그렇게 악인으로 인해 분노하고 있을까요? 결국 내 인생에 개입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고 그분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이 아닐까요? 내 길을 여호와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분이 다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아멘. 오늘의 시편 해석과 적용입니다. 오늘은 삼월 첫째 날입니다. 삼월 달에 하루를 살아가는 시편 묵상은 시편 삼십칠 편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삼월 첫날에 좀 밝은 주제로 여러분들 찾아뵈면 좋겠는데 시편 삼십칠 편은 여전히 무거운 주제입니다. 바로 의인과 악인의 관계에 대한 기도입니다. 그런데 이 의인과 악인의 관계에 대한 기도의 문제는 시편 일 권의 전반적인 주제입니다. 시편 일 편부터 의인과 악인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계속해서 악인들이 횡행하는 이 시대에 의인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고민하고 기도하고 또 하나님께 방법을 묻는 내용이 시편의 전반적인 주제 내용이고, 특별히 우리가 삼월 달까지 묵상하는 시편 일 권의 주요 내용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의인이라는 것은 세상에서 착하게 사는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착하게 사는 사람도 포함되겠죠. 그런데 의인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을 성경에서는 의인이라고 하고, 또 이런 사람을 가난한 자의 심령을 가진 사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악인이란 하나님을 믿고 안 믿고를 떠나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내 방법대로, 내 계획대로, 내 술수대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세상의 방법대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무엇이냐면 우리의 눈에 보기에는 의인은 항상 고난을 당하는 것 같고 악인은 항상 세상에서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항상 악인과 의인이 싸우면 악인이 이기는 것 같고 악인이 의인을 핍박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시대적인 분위기는 다윗이 살았던 시대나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항상 고민합니다. 악인들이 저렇게 성공하는 시대에, 악인들이 승리하는 이 시대에 과연 어떻게 살아야 될까? 많은 고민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속히 빨리 저 악인을 심판해 주기를 기도합니다. 그러나 사실 우리의 초점이 너무나 악인의 삶에 맞춰 있는 것입니다. 내가 악인의 삶을 바라보고 악인에 대해서 불평한다는 것, 이미 내 마음이 흔들리고 있는, 있다는 것입니다. 악인들은 어, 어떻게 저렇게 잘 될까? 악인들은 저렇게 살아도 왜 성공할까? 왜 하나님이 저들을 벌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은 내 마음이 벌써 아, 나도 저렇게 성공하고 싶다. 저렇게 잘 되고 싶다. 저런 삶을 살고 싶다. 이런 유혹에 빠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의 일 절과 팔 절에서 주된 단어는 악인에 대해서 불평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늘 일 절 말씀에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칠 절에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팔 절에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팔 절 말씀이 참 의미가 깊습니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여기서 불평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의 하라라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그냥 불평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마음에 불이 일어서 분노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가인이 아벨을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만 가졌을 때 그 마음속에 가졌던 분노를 하라라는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악인에 대해서 분노한다는 것은 그들의 형통을 시기하고 그들의 삶 때문에 내 안에 분노가 일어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의 초점이 하나님께 향할 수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악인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언제 심판하시지? 저 악인은 왜 이렇게 잘 되지? 그런 것만을 계속 초점을 맞추면 우리는 하나님께 내 중심을 온전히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윗이 삼 절과 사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내 마음의 소원을 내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지금 이 세상을 살면서 악인의 삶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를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것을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으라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 절에 여호와를 기뻐하라는 말, 이 기뻐하라는 말이 히브리어로 아나그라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마음을 부드럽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하라라는 단어가 분노의 상태, 격동의 상태, 마음의 칼을 가지고 있는 상태라면 이 아나그라는 상태는 그 모든 칼을 내려놓고 분노를 내려놓고 부드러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뻐하고 그 하나님께 내 인생을 맡기는 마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 절과 육 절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러분, 악인들과 싸울 때 중요한 것은 악인들을 이기는 게 문제가 아닙니다. 또 악인들이 빨리 심판을 받는 것, 그것도 문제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과연 악인들과 의인들이 사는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여전히 하나님으로 계시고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것을 내 마음속에서 확고하게 믿느냐는 것입니다. 이제 앞으로 이제 며칠 동안 시편 삼십칠 편을 묵상할 텐데요. 시편 삼십칠 편은 겉으로 보기에는 의인과 악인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핵심의 주제는 의인과 악인의 삶이 아닙니다. 악인을 심판하는 것은 더더욱 아닙니다.
시편 삼십칠 편의 주제는 확신입니다. 의인은 누구냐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개입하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매 순간의 삶에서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의인입니다. 이 확신이 무너지면 우리 의인의 삶이 악인의 삶으로 넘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하나님이 이 땅에서 개입하신다고 믿지 않는 것입니다. 여전히 내 방법대로, 내 술수대로, 세상의 방법대로 살아도 하나님이 상관하시지 않고 오히려 그렇게 사는 것이 더 성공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악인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악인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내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악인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악인으로 변질되는 이유는 하나님이 내 삶에 관여하고 이 세상을 주장하신다는 그 확신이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의인의 삶, 하나님을 바라는 사람의 삶을 분명히 책임져 주십니다. 세상 술수와 세상 방법으로 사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심판하십니다. 이게 흔들리면 우리의 신앙도 무너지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악인을 바라보고 그 악인 때문에 불평하고 분노하고 그 악인이 언제 심판을 받느냐 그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 삶 가운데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바로 살면 내 인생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내 앞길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 우리 가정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 우리 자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 이 확신이 흔들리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시편 삼십칠 편을 며칠 동안 묵상하면서 이 확신이 흔들렸다면 다시금 기도하며 이 확신을 세우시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기도문 드리기입니다. 지금 내가 내 주변의 악인에게 신경을 쓰느라 내 마음이 날카로워진 부분은 무엇이 있습니까? 이 마음을 부드럽게 하나님을 기뻐하고 그분의 뜻대로 사는데 사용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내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주님, 불평하지 않겠습니다. 악인에게 초점을 맞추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내 마음이 격동되지 않겠습니다. 오로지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께 내 인생을 맡깁니다. 주님께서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오로지 주님만을 신뢰하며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 삼월 달에도 하루를 살아가는 시편 묵상을 할 때 그 주님을 향한 온전한 신뢰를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요동쳤던 마음이, 흔들렸던 마음이 이 시편 묵상을 통하여 다시금 하나님에게만 초점을 맞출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